우와, 김란이에요. 자기 전에 맘마 먹고, 응, 엄마랑 얘기하고 있어요. 아이고 이뻐라. 쪽쪽이도 잘 갈고 쌍꺼풀도 쪘어요, 우리 라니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아빠랑 모습도 귀엽죠? 우리 라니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쑥쑥 잘 커요. 귀염둥이 라니. 엄마 한번 봐줘. 아이고 이뻐. <laughs> 눈이 진짜 딸랑딸랑하죠? 김란, 좋은 꿈 꿔요. 아구구구. 이따 아빠 오면은 인사하고 자자. 까꿍. 안녕히 주무세요. 해줘, 라니. 안녕히 주무세요. <laughs> 까꿍. 김란, 김란, 까꿍. 까꿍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까꿍 까꿍. 아이고 이뻐. 어, 엄마 보고 있어. 아이고, 엄마 보고 있어요. 와, 잘 자요. 까꿍.